대입제도의 가장 기본적인 틀과 관련된 부분 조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요게 지금 대입전형 4년 예고제라는 그 기본 틀입니다. 우리 애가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진학을 할 때, 고입을 할 때 특목고도 갈 수 있고 자사고도 갈 수 있고 세종에 있는 일반고도 갈 수 있고 특성화고도 갈 수 있고 이걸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나는 당연히 우리 애 대학을 이러이런 걸 생각을 하고 뭐 이렇게 일반고로 간 거예요. 들어보니까 뭐 일반고가 유리하다 뭐 이런 얘기도 막 들어보고 해서 근데 우리 애가 3학년이 됐는데 갑자기 모집 요강 나오기 전에 일반고가 확 불리해지는 어떤 그런 대입제도가 만들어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게 너무 억울한 거죠. 분명히 그때 정보는 그게 아니었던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확 바뀌어. 반대 경우도 있을 수 있는 거고, 그죠? 이런 일이 벌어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법률로 박아놓은 게 바로 이겁니다. 예. 그런데 최근 이게 너무 유명무실해져 버렸죠. 의대 증원에서부터 그다음에 무전공, 예, 첨단학과 증원 이런 부분 때문에 이게 좀 유명무실해져서 저도 이제 이걸 설명드리기가 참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입제도의 방향과 관련된 거는 정부에서 발표합니다. 교육부에서 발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원론적으로 원칙적으로 4년 전에 발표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작년에 2028 대입제도 개선안에 대해서 막 시끄럽게 막 여기저기서 나왔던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중학교 지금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이라면 막 되게 관심 있게 보셨을 거예요. 그걸 왜 2028학년도 전형인데 이걸 왜 지금 하지? 이것 때문이에요. 이것 때문이에요. 네. 교육과정이 바뀌죠? 그러면 수능 제도도 바뀌어야 되는 거고요. 그거에 따른 대입제도의 전반적인 틀 자체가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거를 4년 전에 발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2월 말에 발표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작년에 2028 대입제도 개선 방안에 나와서 처음 적용받는 애들이 지금 중3 애들인 거예요. 그 작년에 발표가 됐으니까, 작년 말에 발표됐으니까. 그 다음에 발표되는 게 대교협에서 발표하는 대입전형 기본사항이라는 겁니다. 요거는요, 가장 기본적인 룰 같은 거예요. 수시는 몇 번 쓸 수 있죠? 6번의 기회가 있는 거죠. 수시는 6장의 카드를 가지고 쓸 수 있는 겁니다. 정시는 가군, 나군, 다군 각각의 군별로 하나씩밖에는 못 써요. 이렇게밖에 못 써요. 이 룰이 어디에 나와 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거예요. 네. 요런 아주 기본적인 모든 대학이 지켜야 되는 룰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는 게 적어. 그러면은 이 대입전형 기본사항이 어떻게 바뀐다고 해서 우리 애가 대학 가는 데 있어서 뭔가 좀 신경을 써야 되고 고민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막 바뀌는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실질적으로는 없어요. 이건 큰 영향력을 미치지 않아요. 가장 기본적인 그냥 게임의 룰과 같은 어떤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럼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인 애들이 대학 가는 게 아, 그 개념은 아시죠? 지금 2024년이잖아요. 그럼 2024, 우리 교육계에서는 이걸 학년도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3월부터 해서 내년 2월까지 학년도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럼 지금 2024 학년도가 지금 운영되고 있는 건데, 대입은 지금 고3 애들은 몇 학년도? 2025 학년도 대입 전형 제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고3 애들이 대학교 1학년이 들어갈 때 몇 년? 2025 학년 도니까. 네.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고등학교 1학년 애들은 27학년도죠. 그죠? 네. 25, 26, 27. 27학년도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27학년도에 대한 대입전형 기본사항은 나왔다, 안 나왔다? 아직 안 나왔습니다. 왜? 8월이 안 됐기 때문에. 8월 말이 되면 나올 거예요. 근데 이거에 발표됐다고 해서 우리 애가 대입을 준비하는 어떤 기본 룰이 크게 바뀔 가능성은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우리 애가 대학 가는 데 있어서 뭔가 준비를 하고 살펴봐야 되는 뭐 아주 중대한 어떤 뭔가 그런 것들이 결정되는 건 무엇에서부터 발생된다? 요겁니다. 대입전형 시행계획입니다. 요 대입전형 시행계획은 3월 31일까지 각 대학에서는 대교협이라는 곳으로 전산적으로 입력을 해야 돼요. 어세스트라는 프로그램에 우리 대학의 정원이 몇 명인데 이 정원을 무슨 전형에 몇 명, 무슨 전형에 몇 명, 그 다음에 이 전형은 전형 요소를 어떻게 해서 이거는 몇 퍼센트로 뽑고 이거는 뭐가 있고 가산점이 있고 없고 뭐 이런 것들을 쭉 써서 보내는 게 바로 이 대입전형 시행계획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에 해당하는 2026학년도 대입전형 시행계획 발표됐을까 안 됐을까요? 발표됐을까 안 됐을까요? 아직 발표 안 됐습니다. 그럼 대학에서는 세웠을까 안 세웠을까요? 세웠습니다. 3월 31일까지 대교협에 전부 다 제출을 했습니다. 2026학년도 거는 지금 제출을 한 상태예요. 그럼 지금 뭐 하고 있느냐? 대교협에서 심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심의가 끝나서 공개적으로 공표가 되는 시기가 이제 곧이에요. 4월 말, 5월 초. 4월 말, 5월 초에 이게 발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뭐가 맞물려 있죠? <laughs> 의대 정원. 이게 지금 맞물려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26학년도가 아니잖아요. 지금 25학년도잖아요. 이거 법 왜 만들어요? 4년 예고제? 이런 혼란을 없애고자 만든 거잖아요. 근데 법적으로 사실은 문제는 없어요. 왜? 예외사항을 몇 개를 뒀거든요. 그 중에 하나에 해당되긴 해요. 근데 그 예외사항이 이 기본 이 법의 취지와 저는 정면으로 충돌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학생 학부모님, 특히 지금 3학년 학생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혼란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찌됐건 이게 폰트, 폰트. 아, 네. 어머, 아, 네. 폰트가 다 깨졌네. 그래서 요 모집 요강은, 요 모집 요강은 아, 네. 네. 이거는 이제 26학년, 그러면 26, 지금 26학년도 시행계획은 나와 있다, 안 나와 있다? 이미 작년에 나왔어요. 지금 고3 애들의 대입전형 시행계획은 이미 작년 5월 초에 다 심의 거치고 해서 발표가 돼서 대학 입학처 홈페이지에 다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대학 입학처 홈페이지에 공지사항이나 이런 데에서 지금 고3 학부모님들은 2025로 입력을 하세요. 그냥 2025 넣고 엔터 치시면은 이거 시행계획 바로 나와요. 예. 그걸 보시면 돼요. 거기에 보면 대부분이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에 뭐 동점자가 발생했을 때 누구를 우선순위로 한다거나 뭐 아주 그것 말고 더 좀 디테일한 룰이 있을 수 있잖아요. 요거까지는 시행계획이 안 나와 있어요. 그럼 이런 디테일한 룰은 어디서 확정이 된다? 모집요강에서 확정됩니다. 그래서 수시는 5월 말, 정시는 9월 초에 발표하게끔 이렇게 아예 법률적으로 확정이 돼 있다. 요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겁니다. 이게요, 저는 정말 대입 처음 보시는 분들한테 제일 강조하는 게 이건데요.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 대입과 관련된 부분, 진학과 관련된 부분을 이해하실 때 가장 베이스가 되는 게 뭐냐? 바로 이겁니다. 이 표준 대입 전형 체계예요. 이거는 뭐냐? 대학에서 신입생을 선발할 때 너희들 마음대로 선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너희가 설정할 수 있는 전형의 가지수를 몇 개 이렇게 좀 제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수시에서는 4개, 정시에서는 2개의 방법을 써서 학생들을 선발하라고 권유한 거예요. 권장한 거예요. 사실은 엄밀히 얘기하면 의무사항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정부나 대기업에서 이걸 이렇게 발표를 해요. 그럼 대학에서는 어떻게 할 수밖에 없죠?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요 틀대로 갑니다. 그래서 대입과 관련된, 진학과 관련된 자료 인터넷에서 막 이런 걸 막 찾아보셨죠? 다 읽지 못할 정도로 사실 정보의 양이 너무 많아요. 뭐 정보가 없다고 막 말씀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사실은 마음 먹고 찾으려고 들어가서 보면은 돌아다니는 정보는 너무 많아요. 근데 이 많은 정보를 가지고 파악을 하실 때 일단 우리 애가 요 전형 체계, 요 대입 전형 체계, 요 전형 유형 중에 어떤 유형에 가장 적합한지에 대한 판단을 좀 빨리 하셔야 돼요. 그게 관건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자료를 찾아보실 때 우리 애에 맞는 자료만 찾아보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볼 때 확인하라는 게 바로 요 틀이다. 요게 가장 기본적인 틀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학생부 위주, 논술 위주, 실기 실적 위주, 수능 위주 4개로 분류가 되고요. 학생부 위주는 학생부 교과와 학생부 종합으로. 그래서 학생부 교과는 숫자 정보 중심으로 선발이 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즘은 그것도 깨지고 있어요. 요것도 깨지고 있는데 숫자 중심으로 보는 건 교과 전형. 그 다음에 사람이, 입학사정관이 서류를 읽어봐서 얘가 좋은 애인지 안 좋은 애인지를 직접 판단하려고 하는 전형. 그거는 학생부 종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논술 있는 거고요. 실기 실적 위주의 실기는 일반적인 학생들이 실기로 갈 수 있을까요? 그러지 않아요. 물론 예외적인 거 있습니다. 언어, 외국어 전형 또는 과학인재 전형 일부 요런 게 있기는 한데 지금 전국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규모가 매우 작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거는 그냥 무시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보통 학생들이 대학 가는 거는 몇 가지 방법이 있다. 결국 네 가지 방법이 있다. 교과 종합, 논술, 수능, 정시의 수능. 해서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이 있고 그 중에서 우리 애가 어떤 전형 유형에 가장 적합한가, 요런 걸 찾는 게 제일 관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